지금 우리 당이 두 차례에 걸쳐서 어, 전남, 전북의 농민들을 만나서 쌀값 폭락에 대한 뭐 위로의 말씀도 드리고, 또 앞으로 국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의견 수렴도 충분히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삼십 년 전의 쌀값하고 지금의 쌀값하고 비슷하다고 하니, 또 작년 수매값보다도 작년 수매가가 사십 킬로그램에 오만 이천 원이었는데 금년 수매가가 지금 사만 오천 원, 칠천 원이 떨어졌다고 한다는 것은 여러 가지 물가 상승률 이런 걸 봤을 때 말도 안 되는 것이고, 제가 지난주에 지역구를 방문했더니 예, 지금 보관 창고에 정부 양곡 보관되어 있는 양곡 중에서 이천십삼 년도, 이천십삼 년도에 생산된 나락이 지금도 보관되어 있습니다. 정말 창고에서 썩어가고 있는, 어, 이 나락을 정부에서는 아무런 대책 없이 보관료만 주고 지금 보관하고 있는 실정을 보고 참 아연실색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요즘 보게 되면 거의 지금 청와대나 새누리당은 민생이나 이 경제는 실종돼 버린 것 같습니다. 어, 전혀 뭐 민생을 챙기려고 노력하지도 않고 경제가 이렇게 침체돼 있고 해도 전혀 그게는 관심이 없고, 어, 유-, 유력한 뭐 대선 주자 문재인 후보에 대해서 그, 그게 설사 사실이라고 해도 그게 뭐 국가 변론이다, 내통을 했다 해가지고 정말 입에 담아서는 안 될 발언을 그렇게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정말 볼썽사납습니다. 저는 거기에 비하면 미르 K스포츠 같은 것은 이건 정말 큰, 어, 게이트 사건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 저는 국정감사 끝나면 특검이나 아니면 국정조사를 바로 논의해서 이 문제에 대해 일단락을 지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것이 언제까지 이렇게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당 내부에서도 좀 논의가 심도 있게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치가 안정된 미국에서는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치가 제 역할을 못하는 대한민국에서는 바보야 문제는 정치야라고 우리 박지원 비대위원장이 대표연설에서 이야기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애둘러 이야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바보야 문제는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주 직접적이고 솔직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안보와 경제가 계속해서 뒤로 후진하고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은 비선 측근들을 감싸면서 국민적 의혹을 덮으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이라도 빨리 최순실, 우병우 의혹을 국민 앞에 해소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그리고 정치권이 안보와 경제에 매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할 일이다, 이렇게 촉구합니다. 지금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으로 후퇴한 쌀값 문제는 정말 우리 농민의 생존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이 농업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농민의 생존을 보장해야 합니다. 이십, 삼십 년 전 서울 강남의 아파트 값은 이, 삼억이었습니다. 지금 강남의 아파트 값은 십오억, 이십억을 하고 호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쌀값은 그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으로 후퇴한다고 하는 것이 이게 어떻게 정의입니까? 형평입니까? 농민들의 쌀값 안정 문제 근본적으로 제도적으로 다루는 방안에 대해서 예산심사에서 적극 임하겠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